안녕하세요, HappyYoutuber입니다. 어, 오랜만에 어, 오늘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 카트라이더 어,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거 K코인 요걸 보시면 만 이천구백구십 어, K코인이 있는데 그거 이제 더 얻을 수 있거든요. 만 삼천까지. 그래서 그걸로 솔라를 사볼까 합니다. 음, 일단 어, 이거 요거 K코인 백 개도 있지만 어, 맞네, 되게. 근데 매일 가면 천 개가 있어요. 천 개. 일단 K코인 다 받아보겠습니다. 오, 드디어 만 넘었어. 어, 좋다. 솔라를 얻으면 그때 에너지 크리스탈로 막 마구 업그레이드 한다고 했는데, 업그레이드, 어? 레전드 해주기 좋다. 그거 업그레이드 한다고 했는데 오늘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응? 뭐, 나야지. 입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이거 보면 와, 진짜 거의 최고의 카트인데, 이거. 오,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K코인 만 삼천 개 날라간다. 하지만 솔라가 온다. 구매, 구매, 구매. 솔라, 오호. 와, 솔라. 위에 거.
여기를 터치하면 카트 여기를 터치하면 여기서 변경된 마지막으로 이 버튼을 터치하면 일정 개수의 아이템을 소모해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아우, 안 돼. 아하, 이, 여기서 이걸 사용하는 거구나. 페인트를 뭐 어떻게 되냐? 어, 특수컬러 나온 거 아니야? 어, 특수컬러 나왔는데, 이거? 아니, 왜 한 번 했는데 특수컬러가 나오냐? 이상하다. 응, 기분 좋네. 특수컬러, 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 나온 것 같아요, 요거. 드디어 솔라를 얻었다. 오케이. 와, 멋지다. 솔라가 나온 것 같다. 오호. 멋지다, 멋지다. 오. 아, 에너지 크리스탈로 그거 안, 안, 안 업그레이드 했네. 또, 딴짓 하다가. 뭐, 이렇게 끊기지, 게임이? 오, 계속 부이신다. 어떡해.
이만큼만 해도 옆방향 게이지가 차네? 신기하네. 오, 부신다. 오, 안 돼. 그래도 부스터를 얻고 나서 얻었으니까. 솔라, 솔라를 사도 일 등 못하겠는데? 실력이 이상. 음, 우후. 오, 부신다. 옆방, 옆방향 게이지를 채우겠습니다. 오, 부신다. 오, 안 돼. 오케이, 간다. 널 이긴다, 내가. 아, 솔라 좋다. 어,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어, 기대해 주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댓글에 또 다음번에 어떤 콘텐츠로, 어, 영상을 찍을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